공일공이 번 설명하겠습니다. 애교비는 사육이고요. 요거가 이제 요거를 간소화를 해야 되죠. 그래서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만들어내고요. 그래서 분배 법칙을 써서 요거가 공집합이 되고 요 A교 C의 여집합이 되죠. 그래서 공집합 합집합은 얘가 되어서 얘가 이렇게 나왔어요. 이게 네모예요. 그러면 여기 네모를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요. 얘가 아직 계산이 다 안 된 거죠. 얘만 계산한 거잖아요. 그래서 A 합집합 B 여집합 요 이 번, 여기 이 번입니다. 이렇게 돼요. 됐죠? 여기가 이 번입니다. 이렇게 되죠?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정리를 다시 할 수 있고요. 정리가 안 되는 경우 있죠. 학생들마다 능력이 달라서 여기서 정리가 안 되면 바로, 바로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정리를 더 해볼게요. 자, 얘는 어떻게 하냐면 드모르간 법칙의 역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요. 요거는 A 차집합 B가 되고요. 이 교집합 차집합이 되니까 요것도 B 차집합 A가 돼요. 그래서 A 차집합 B, 차집합 B, 차집합 A가 돼요. 그래서 A 차집합 B가 돼요. 왜냐면 B 차집합 A가 되면 이 A 차집합 B가 되잖아요. 여기가 B가 돼요. 요, 요, 이렇게 돼요. 요걸로 요걸 차집합한다고 이 잘라나가지가 않아요. 그래서 A 차집합 B가 돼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건 좀 어렵고요. 이건 어렵고, 이 정리 후 벤 다이어그램을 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벤 다이어그램이 정리가 안 되면 바로 벤 다이어그램을 한다 그랬죠. 그래서 바로 벤 다이어그램 해봅시다. A 합집합 B 여집합은요. B 여집합이 바깥이죠. 그리고 A 합집합, 합집합 하면요. 이 번을 얘기해요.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. 이 표시를 이런 식으로 표시해요. 그러면 헷갈리지 않아요? 그리고 A 차집합 B 여집합은 A 차집합 B잖아요. A 교집합 B 여집합은 A 차집합 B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얘기해요. 됐죠? 그 두 개의 교집합을 구하래요. 그러면 뭐 요, 요거를 얘기하는 거죠. 맞죠? 맞죠? 그게 일, 이, 삼이라고 해요. 지금 일, 이, 삼이 어디를 얘기하느냐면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. 여기. 일, 이, 삼이 여기 있는 거죠. A 원소의 합은 일, 이, 삼이랑 사, 육을 더해서 십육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